けだものの呼吸、この牙狂い咲け。猪突猛進、猪突猛進、猪突猛進。
오늘은 무려 삼성 풀템 피오라보다 강한 2성, 일명 두부썰기 장인 제국 요네를 만들어 보았다. 요네는 아카데미 도전자 시너지로 4코스트 챔피언이다. 스킬은 기존의 2인 영혼 해방으로 마나는 100이며 최대 3칸 거리에 있는 적을 공격할 수 있는 무적 상태의 영혼을 소환한다. 영혼이 입힌 피해량에 비례한 만큼 요네는 체력을 회복한다. 스킬 자체가 무적의 피흡까지 있기에 대부분의 요네 덱은 루난으로 최대한 많은 대상을 때리면서 공속을 증가시켜 피흡 효율을 최대로 높인다. 또한 수호천사를 주면 죽고 나서 수호천사가 발동하는 동안 스킬을 사용했을 시 영혼은 사라지지 않고 적을 공격하는 상태가 되기에 거의 필수적으로 사용된다. 하지만 만약 이런 거를 전부 떠나 모든 부분을 뛰어넘을 정도로 극한의 딜에 집중한다면 입힌 피해량에 비례하여 체력을 회복하기 때문에 한방 한방이 적에게 치명상과 동시에 요네는 그만큼 회복하여 죽지 않는 말도 안 되는 효율을 뽑아낼 수 있지 않을까 했다. 아이템은 공격력 뻥튀기, 죽음의 검과 피흡 효율 증가와 혹여 즉사의 위험을 대비한 보호막, 피바라기, 시너지는 5제국, 4도전자 1 사교계로 평타 한방 한방에 사리를 담을 수 있게 총 추가 피해 180%, 5제국 1 사교계를, 부족한 공속과 돌진을 통해 딜 로스 방지를 위한 4도전자를, 증강체는 초반 안전한 연패와 함께 이자를 받기 위한 대사촉진제, 제국을 뽑기 위한 고대의 기록 보관소, 요네가 더 오랫동안 미쳐 날뛸 수 있게 몰아주기를 주었다. 빌드업은 초반 카멜을 중심으로 제국 도전자를 잡아주고 살짝 덜 아프게 맞으면서 연패를, 그리고 대사촉진제로 회복하면서 체력을 조절해준다. 잘 모은 이자로 7레벨 가서 사이온과 요네를 찾아 5제국과 함께 2도전자 1 사교계를 만들어주고, 요네가 2성만 찍게 된다면 미친듯이 날뛰기에 그대로 안전하게 연승을 받으면서 8레벨은 사교계를 빼고 4도전자를, 만약 9레벨 가게 된다면 다시 사교계까지 넣어 덱을 완성시켜주면 된다. 배치는 사교계와 함께 요네를 두고 최대한 사이온이 먼저 타깃이 될 수 있게 위치를 맞춰주면 된다. 자, 그럼 평타 한방 한방이 탱커에게 마저 즉사급 피해를 주는 두부썰기 장인 극딜 제국 요네의 힘을 지금 한번 보시죠. 근데 그러고 왜 탈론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자, 일단 요네 아직 제국의 힘이 제대로 닿진 못하고 있지만 기다려. 다들 이제 혼내줄 타이밍이 올 것이다. 아야. 아, 이제 레벨업 달릴 거예요. 아니, 달려야 하는데 얘네들 2성씩만 찍어주게. 그래도 2성씩은 찍어줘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도전자가 없으니까 속도가 너무 안 나오긴 한다. 야, 평타당 피흡은 엄청난데? 피흡, 아, 까비. 자, 제국요네 파워 한 번만 보여주자!
자, 삭! 삭! 코그모 두 방! 그렇지! 평타가 살인적이라고! 8152딜! 피오라 삼성 나왔다, 이건. 피오라 삼성까지. 이게 다 요네 연승이 굴린 피오라 싸움. 자, 요네 진짜 풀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게 진짜 괴물이라니까? 야, 딜라인으로 분신 다 녹이는 거 봐. 11,000딜! 그렇지! 정면에서 용가리 받아주고. 자, 갑시다. 자, 요네 싹 싹 싹. 자, 계속 요네가 다 썰죠. 두부 썰기. 두부 썰기! 거기에 함께 피오라까지! 두부 썰기! 야, 삼성 피오라보다 딜 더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요네가? 야, 이게 말이 되냐? 보여요, 여러분?